오셨네요. 긴 머리입니다. 긴 머리에 이제 우리 복구를 하고 나면 긴 머리에 손상이 염색으로 손상된 모발, 악성 곱슬은 아니신데 어, 굉장히 긴 머리 자르려고 오셨다가 이제 나중에 자르는 거는 나중에 결정하세요 하고 진행을 도와드리는데요. 자, 오늘 이른 아침부터 전국적인 원장님들 전화를 좀 많이 받았는데요. 어, 원장님 너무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라고 응원을 주시는 원장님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laughs> 교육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준비해서 어, 연락을 주세요 라고 저한테 이제 연락이 오셨는데요. 자, 원장님 보고 계시나요? 조금 더 노력하고 저희가 체계가 잡힌 교육을 시스템을 만든 다음에 어, 한 분 한 분 순서대로 연락을 드려서 어, 교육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은 응원과 고, 어, 또 새로 오시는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많이들 만족하고 가셔가지고 굉장히 감사드리는데요. 자, 월요일 아침, 아, 벌써 한 시지. 한 시 오후 타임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고객님처럼 긴 머리에 얇은 애기 같은 모발은 항상 문제점이 뭐냐면 위에 있는 볼륨이 죽, 죽는다. 그리고 얇으니까 끊어짐이 심하고 잘 엉킨다. 그리고 염색 한 번만 해도 뭐 별거 한 거 없는데 푸석거려요, 원장님. 다들 그러시죠? 자, 이런 고민을 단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는 세없결입니다. 뿌리 볼륨을 펌을 하러 오셨는데 저희는 머리카락, 얇은 머리카락을 두껍게 만드는 작업을 하다 보니 굳이 뭐 뿌리 볼륨을 살리지 않아도 저희가 딱 살죠. 잔머리도 삐죽삐죽 구십 도로 다 설 정도로 오늘 만들어 <laughs> 드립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많아서 항상 원장님 이거 조금 눕혀주면 안 돼요. 오늘은 그냥 세워서 가세요. 할 수 없어요. 이를 굉장히 많아요. 영상을 한번 디벼보세요. 아, 그, 그 정도로 너무 잔머리가 구십 도로 서서 좀 난처한 <laughs> 경우가 많죠. 그렇듯이 모발에 힘을 심어드리는데요. 자, 그것 또한 세없결의 기술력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교-, 나중에 교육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지금은 고객님들의 시술 전과 후 어떻게 세없결이 발전하고, 어, 완성도를 높여서 퀄리티를 안겨드리는지, 그리고 세없결에서의 퀄리티 뭐죠? 집에서 돌아가셔서 일주일, 이주일, 삼주일 지나도 고객님들이 감동받는 퀄리티가 제대로 된 퀄리티죠, 여러분. 자, 복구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터덜터덜한 거 이거 보이시죠? 이 다 끊어진 거.
음.
끊어진 건데 끊어져 가지고 머리카락이 조금 힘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에 이런 게 이제 힘을 받아가지고 바짝바짝 섰어요.
음. 음.
서니까 이렇게 터덜터덜하게 보이지만은 그거하고 복구하고 상관이 없다.
음. 음.
머리카락 다 두껍게 만들어놔서 이런 현상이니까 이제는 이렇게 끊어질 염려가 없겠죠. 이거 전부 다 끊어진 거.
음.
끊어진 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짧은 게 머리카락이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음. 음. 네.
아, 이런 모습.
어, 너무 보기 싫다.
자, 어, 근데 뭐, 뭐 모릅니다, 사람들은. 자, 우리 지금 불빛에 이렇게 보여서 딱 드러나서 그랬는데 이래 만져보면은 머리카락이 갈라진 것도 있고 다 이렇게.
<laughs> 응. 응. 응.
아. 자, 이런 머리카락까지 다 완벽하게 안 끊어지고 자란다면은 머리숱이 굉장히 많겠죠. 자, 그 머리 상태에서 파마로 뿌리를 살렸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렇겠죠. 응. 아,
어, 죄다 뿌리 부분이 다 녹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그런 분 굉장히 많습니다.
아,
자, 마무리하고 돌아올게요. 어때요?
예. 네, 괜찮아요.
좋죠? 음, 마무리할게요. 자, 갑니다. 복구 완성되었어요. 자, 이분 굉장히 퀄리티 좋죠? 머릿결이 원래 얇은 모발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굵은 모발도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얇은 모발의 장점은요, 이렇게 복구를 해놔면 굉장히 머리카락이 여성스럽고 실크같이 더 부드럽게 연출이 된다는 거. 자, 근데 이제 단점은 어, 잘 엉키고 자칫 화학적인 시-, 시술을 한 번만 한다 하더라도 잘 상한다는 거. 그래서, 어, 이런 케어를 아신 게 굉장히 행운이시죠. 굵은 모발의 장점은요, 굵으니까 여러 번 화학적인 시술도 견딥니다. 하지만 복구를 하여도 너무 굵은 모발은 약간 뻣뻣한 느낌에 이렇게 실크처럼 부드러운 느낌은 약간 덜해요. 하지만 이 차, 삼 차 받다 보면은 그런 굵은 모발을 얇게 만들어서 이렇게 여성스러운 결로 연출을 시키고, 얇은 모발은 점점점 두껍게 만들어서 힘있게 만드는 거, 그것 또한 세없결의 기술력입니다. 그래서 아, 자주자주 오시면 좋겠지만 굳이 유지력이 요즘에는 워낙 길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어, 평균 방문, 어, 횟수, 횟수라기보다는 그 기간이 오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오시더라고요. 저희 지금 통계를 내보니까.
자주 자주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꼭 받으러 오세요라고 제가 강조를 드려도 어, 고객님들이 오실 이유가 없다. 자주 오시면 삼 개월, 또 그냥 이래 패턴대로 오시면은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오늘도 지금 세 명 오 개월 만에 오셨죠. 다들 오셔가지고 관리를 받으셨는데요. 고객님 또한 이 차까지 끝나면 일 년에 한두 번만 이런 케어를 받으셔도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이런 고객님들 굉장히 많으세요. 자, 우리 작업을 하다 보면 약간 터덜터덜하게 이렇게 디비지는 부분은 복구가 덜 된 부분이 아니라 끊어진 얇은 모발이 힘을 받으니까 이렇게 뻗치는 거예요. 하지만 집에서 머리 감고 잘 말려보시면 그런 현상은 없는데, 저희가 아까 그렇게, 어, 불빛에 보여드리면 조금, 어, 확실하게 표가 나죠. 근데 이렇게 다니시면 되세요. 자, 차가운 바람으로 말릴까요? 뜨거운 바람으로 말릴까요?
차가운 바람.
땡! 땡! 뜨거운 바람입니다.
어, 진짜요?
뜨거운 바람으로 위에서 밑으로 바람, 바람을 이렇게 향해 가지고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말려주시면 되세요.
응. 음,
자, 그러면, 어, 지성 샴푸, 두피 샴푸 써도 될까 안 될까?
돼요.
안 돼요.
어, 진짜.
고객님은 그닥 두피에 이상이 있는 분이 아니시고 모발이 얇은 분들은 지성 샴푸, 두피 샴푸 좋다고 막 바르시면 안 돼요.
음,
왜냐, 어, 샴푸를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모발이 점점점 얇아집니다.
어,
절대 쓰시면 안 되고, 요즘에는 현대인들은 아침 저녁 샤워 다 하잖아요. 뭐 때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샴푸하는 것도 아닌데 세정력 강한 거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산성 샴푸라고, 어, 이렇게 쳐보면 만원 밑으로 그냥 저렴한 제품 쓰시면 되세요. 자, 고가의 제품을 쓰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굳이.
굳이에요. 우리 경험상 그렇게 고가의 제품 다 써보시는 수준 높은 분들이 김해까지 그것도 발품 들여가지고 몇 시간에 걸쳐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이 왜 오시겠어요? 효과를 그닥 못 보고 그런 제품으로 복구가 되지 않는다라고 고객님들이 아시고 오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품, 고가의 제품을 권해드리면서 이거 써라 저거 써라 하지 않습니다. 세없결에서는. 자, 알아서 저렴한 제품 잘 쓰시고요. 산성 샴푸 위주로, 어, 강한 세정력이 강한 제품만 조금, 어, 멀리 해두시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퀄리티 어떻나요? 요 정도 생각하고 오셨나요?
음, 그, 음.
그, 어, 고객님은 서울에서 계시다가 일 년 전에 이사를 오셨는데, 어, 서울에서 할 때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여기서는 아직까지 뭐 유목민 생활을 했다 합니다. 근데 이제 다행히 저를 아셔가지고 이제는 만족을 good이라고 이제 하셨는데, 만족하면 저희는 이제 쌍 엄지척을 해주세요. 옆으로 딱 보이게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뽀꾸!
광고를 올리랍니다. 광고를 몰라서.